안녕하세요, Avion Seungju입니다. 오늘은 샌디에고 동부 지역에 있는 Mountain Laguna라는 곳에 가서 은하수 사진을 담을 예정입니다. 예전에 같이 살고 있는 housemate 형하고 어, 어떤 곳에 가서 은하수 사진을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제대로 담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꼭 제대로 담아가지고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장비 챙기고 setup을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카메라 다 setup 해놓고서 은하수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프로도 가지고 와가지고 타임랩스로 아까 한 삼십 분 전부터 은하수가 움직이는 거를 찍고 있거든요. 나중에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온 곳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어, 샌디에고 동부 쪽에 있는 Mountain Laguna라는 곳이고요. 어, 지금 여기가 해발 몇 피트냐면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가 해발 육천사십육 피트. 제가 여기 한 아홉 시 반쯤 도착했으니까 온 지 한 시간 반 정도 지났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아요. 제가 좀 재킷을 두 개 가지고 와서 입고 있기 때문에 견딜만 하고, 음, 이렇게 캠핑 의자도 가져와서 어, 쉬면서 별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캘리포니아 또는 샌디에고 내에는 어두운 곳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해 놓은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곳은 빛 공해로부터 보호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그냥 지금 후레쉬를 킨 상태인데도 그냥 위에 하늘을 올려다 보잖아요. 그러면은 별이 엄청 많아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진짜 별이 엄청 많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고프로 setup 해놓은 게 잘 있는지 확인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프로를 이렇게 잘 setup을 해놨고요. 어, 아마 삼십 분 정도 찍어야 사 초 정도의 timelapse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 촬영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가기 전에 어, 제가 찍은 은하수 타임랩스 한번 같이 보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까 여덟 시쯤에 샌디에고에서 출발해가지고 마운틴 라구나로 한 시간 정도 달려서 왔고요. 아홉 시부터 지금 거의 열한 시 사십오 분이니까 두 시간 사십오 분 은하수 촬영을 했습니다. 그 구도 같은 거는 제가 생각했던 만큼 좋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하늘이 굉장히 맑아가지고 은하수가 굉장히 잘 보였습니다. 좀 주변에 어떤 물체들이 있어가지고 그 주변을 약간 꾸며주는 역할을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약간 이 장소 자체가 별은 잘 보이지만 은하수는 잘 보이지만 주변에 조금 꾸며주는 물체들이 없어서 아쉬웠던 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별 구경 잘 하고서 이제 다시 한 시간 달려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저와 함께 은하수 구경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뿅!